윤아!
암담한 세상이 그댈 주눅들게 만드니 괜찮니? The boys out.
윤아 씨의 직찍이 유독 화제가 되는 hot place별로 오늘 사진 모아봤는데요. 가장 먼저 윤아 씨를 발견한 이슈의 hot place는 바로
On my school.
대학교 식당에서 포착된 윤아 씨 모습인데요. 이 사진에 대한 베스트 댓글은
미모로 출첵 완료!
그리고 다른 날 이 학교에서 찍힌 윤아 씨 모습. 이에 대한 네티즌 감상평은?
피자보다 작은 여신의 최고.
그리고 또 다른 날 이 학교에서 한 남학생 팬과 찍은 윤아 씨 사진인데요. 이에 대한 네티즌 평가는요?
너 임마, 유나한테서 안 떨어져?
이렇게 윤아 씨는 이 학교에서 사진이 찍힐 때마다 큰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이 직찍 hot place는 어딜지 잠시 후에 공개합니다.
Coming soon. 언제 어디서나 화보가 된다. 유나의 Anywhere.
스스로 레전드를 만드는 셀카 유나의 첫 번째. 이에 대한 네티즌 평가는?
유나야, 들어와. 카메라로.
은근히 섹시하고 관능적인 침대의 셀카. 야, 이에 대한 네티즌 평가는요.
오늘 잠 다 잤다.
유나에겐 셀카도 화보가 된다. 이 말문을 막히게 하는 이 사진에 대한 네티즌 평가는?
다 가졌어. 하나라도 내놔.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 윤아 씨의 셀카 퍼레이드. 말 그대로 다 가진 퍼펙트한 photogenic 스타입니다. Airport, 섹시한 레드 원피스에 블랙힐.
공항.
유나는 공항에서 유난히 섹시한데요. 이 사진에 대한 네티즌의 반응은?
닥치고 감상.
이어서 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all black으로 시크한 멋을 뽐낸 공항 윤아. 이에 대한 네티즌 평가는요?
유나, 네가 가라, 할리우드.
굽 없어도 무보정, 포토샵 필요 없는 공항 윤아. 이에 대한 네티즌 평가는?
공항 패션 네가 짱 먹어라.